저는 글로벌 푸드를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저희 회사는 순대를 한 30년 생산한 업체입니다. 제가 이제 몇 년 전서부터 보통 순대에는 이제 돼지 기름을 많이 넣거든요. 돼지 기름이 이제 포화지방산이다 보니까 사실 성인병의 하나의 이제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돼지 기름을 빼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조사하고 연구한 끝에 식용곤충의 이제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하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되어서 고소애 갈색 거즈를 이용해서 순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고소애 순대의 특징은 느끼하지가 않고 담백하고 고소한 풍미가 상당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로부터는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어떤 그 판로 확장을 지금 하고 있고요. 보통 단골 고객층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향후에 이 고소애 순대의 판매는 상당히 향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그 건강에 유익하고 이런 제품들을 생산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보다 건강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들이 이제 고소애와 다른 그 기능성을 융합한 그 차세대 그 제품을 좀 개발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콜라겐 그 제품들이 증대하고 있다 보니까 곤충과 콜라겐을 융합한 그런 상품을 현재 개발 준비 중에 있습니다.